나는 찐따였다. 그 당시엔 참 억울한 게 많았다. 굳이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들이, 왜 이런 사람들과 이런 상황들이 내 앞에 나타나는지 원망했다. 나는 세상이 잘못됐다고 생각했다. 내가 잘못한 게 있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다. 오늘의 나는 그때의 나를 이렇게 정의한다. 남 탓하는 찐따 마인드. 나는 어렸을 때부터 변명이 많았다.
너 왜 지각했니?
저는 일찍 나왔는데 버스가, 지하철이.
너 왜 거짓말했니?
저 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 친구가 하자고 해서 진짜 어쩔 수 없이 한 거예요. 늘 이유를 붙였다. 나는 잘못이 없다고 주장했고 억울하다고 생각했다. 누가 나를 지적하면 내 탓이 아니다 라고 했고 아니라고 우겼다. 그럴수록 상대방은 더 나를 꾸짖었다. 그때 나는 잘난 것도 없으면서 잘못 하나 없는 척 잘난 체하는 참으로 찐따 같은 인간이었다. 지금 보면 참 단순하다. 인정. 두 글자면 될 일을 나는 소설을 써댔다. 대학에 들어가서도 남 탓하는 습관은 여전했다. 어느 날 한 수업에서 복학생 선배가 늦게 들어왔다.
너 왜 늦었니?
죄송합니다.
대화는 그렇게 끝났다. 나는 그 별것 아닌 대화에서 그동안의 나를 돌아보았다. 나였으면 또 이런저런 변명과 해명을 늘어놓으면서 말이 길어졌을 텐데 선배는 즉시 잘못을 인정하고 상황을 마무리했다. 나는 깨달았다. 잘못을 인정하는 쪽이 더 현명했구나. 대학교 3학년 시절 출석 반영 점수가 빵점인 수업이 있었다. 강의실이 가득 찬 날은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 딱 두 번이었다. 나는 늦거나 결석하는 일이 잦았다. 다들 그러니 괜찮겠지. 점수도 안 깎이는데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생각했다. 그날도 어김없이 늦었다. 그런데도 카페에 들러 커피까지 사고 당당히 문을 열었다. 교수님은 나를 바라보면서 말했다.
내 수업에 와줘서 고맙다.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얼굴이 화끈거리고 커피잔이 무겁게 느껴졌다. 그 말엔 따뜻함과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묘함이 있었다. 그동안 나는 뭘 하고 있었나? 남들이 다 그러니 괜찮다고 생각했나? 점수에 반영이 되지 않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한 건가? 나는 핑계로 나를 정당화해왔다. 하지만 교수님의 그 한마디가 모든 핑계를 부끄럽게 만들었다. 그날 이후 알았다. 문제는 친구도 교수님도 상황도 아닌 나였다. 그때부터 변명보다 인정을 택하기 시작했다. 지금도 와줘서 고맙다는 그 교수님의 말은 내 마음 한구석을 누른다. 누군가를 탓하기 전에, 상황을 탓하기 전에 먼저 나를 돌아보게 만든다.
그날 이후로 나는 나를 보기 시작했다. 그동안 인정하기 싫었던 잘못들을 인정하는 순간 인생이 조금씩 달라졌던 것 같다. 발전에 거창한 묘책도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원래부터 그랬어요. 더 이상은 못해요. 원래는 게으름이 붙인 별명이고 더 이상은 생각을 멈춘 지점이었다. 언제나 개선의 여지는 있었다. 얼마 전 주원규 PD님의 채널에서 이런 질문을 받다. 모든 재산을 물려줄 수 없고 자녀에게 딱 한 문장만 전할 수 있다면 그의 대답은 방법은 무조건 있다. 맞다. 완벽하지 않기에 방법은 언제나 있다. 과거의 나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한다.
해봤는데 안 되더라.
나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다. 나는 사실 7월 매출이 크게 떨어졌었다. 휴가철이라 그래, 경기가 안 좋아서 그래, 플랫폼 정책이 바뀌어서 그래. 안 될 이유를 찾으려면 수백 가지는 찾을 수 있다. 문제를 밖으로 밀어내면 마음은 편하지만 발전은 없다. 정말 내가 완벽한데 100% 환경 탓일까? 아니었다. 결국 바꿀 수 있는 건 환경이 아니라 나 자신이다. 그래서 8월 나는 통제 가능한 나에게 집중했다. 남이 아닌 나를 향한 시선으로 한 달을 버텼다. 그 한 달 동안 매출은 1,000만 원 가까이 올랐고 다시 정상 궤도로 돌아올 수 있었다. 그리고 알았다. 변화는 거대한 계획이 아니라 나는 잘못할 수 있다. 하지만 나는 바꿀 수 있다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매출이 떨어진 이유는 이미 알고 있었다. 해외 생활 때문이라는 핑계, 휴가철이라는 변명으로는 설명되지 않았다. 그래서 이번에는 행동을 완전히 바꾸기로 했다. 7월 나는 커뮤니티를 열었다. 단순히 사람을 모으는 모임이 아니라 나 자신을 벼랑 끝으로 몰아세우는 장치였다. 운영자가 되면 더 이상 변명할 틈이 없으니까. 목표를 세우는 법을 알려주면서 내 목표를 세웠고, 실행 전략을 이야기하며 내 전략을 만들고, 회원들에게 이렇게 해보세요 라고 말하며 나 자신에게도 너도 당장 해 라고 명령했다. 그 한 달 동안 하루는 단순했다. 계획을 했고 실행을 했고 실패를 했고 개선을 했고 다시 계획을 했고 다시 실행을 했다. 이 단순하고 지루한 행동이 쌓이자 변화가 보였다. 다시 하면 된다. 발전을 막는 건 환경도 외부도 아닌 내 태도와 행동이었다. 그때부터 스스로에게 주문처럼 되뇌었다. 방법은 있구나. 해외에 있어도 있다. 비성수기여도 있다. 시간이 부족해도 있다. 환경이 불리해도 있다. 실패해도 다시 하면 또 있다. 한 달간의 반복은 내 태도와 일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그 한 달은 다시 달릴 수 있는 시동이었다. 사람들은 항상 묻는다.
특별한 비법이 있나요?
비법을 찾는 마음은 이해한다. 하지만 남의 비법을 쫓는 동안 정작 내 문제를 보는 눈은 흐려진다. 남의 시선에 흔들리고 남과 비교하면 바꿔야 할 내 부분을 놓치기 쉽다. 그래서 나는 내 목표를 정하고 닿지 못한 이유를 분석하며 나를 고친다. 남 탓, 환경 탓이라는 찐따 마인드.
그걸 벗어던지는 것. 그게 내가 찾은 인생을 발전시키는 유일한 비법이다. 결과는 이상하게도 따라온다. 빠르진 않아도 확실하게.
저랑 한 5분 정도만 이야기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러면 얘기해 보세요. 그럼 저는 부모님이 안 계시고 편의점에서 아르바하는 걸로 학비 보태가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딱 그래요. 아유, 그랬구나. 아유, 힘들겠네. 이러길 바랬겠죠. 근데 저는 거기다가 뭐라 그러냐면, 그런데요, 이래요. 되게 당황해요. 아, 예. 예, 그런데 어디까지 해야 되는데 다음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면 자기 자신이 제일 잘할 텐데 왜 그런 걸 가지고 나랑 상담을 해요? 딱 그래. 엄청 놀래요. 내가 그러면서 내가 학생들한테 뭐라 그러냐면, 자기만 독특한 사연이 있다라고 생각하지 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너무나 나약한 존재고 자기만 환경이 최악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자기 부모님만 이혼을 했고, 응? 부모님 일찍 돌아가셨고 혼자 살고 집이 엄청나게 가난해서 나는 학비가 없고 그래서 내가 벌어야 되고, 다 그 정도의 사연은 누구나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저도 그런 사연 가지고 있고요. 왜 나만 이 세상에는 나만 버림받은 것처럼, 나만 금수저가 아닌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고.